한 사람에게, 한 사람에게 따라다니는 조상이 한 일천 명 정도가 귀신이 따라다녀. 그래, 이 사람들이 보신이야. 보령이라고 사람들이 그러잖아. 이런 신들이 따라다니는데 이 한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 따라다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얼마나 여러분들은 조상이 많이 따라다녀. 어. 그런데 어, 이 만신들이 우리 지구상에 어마어마하게 많아.
만신 아닙니까? 만신.
어, 대부분 사람이 죽으면 죄가 많아서 만신이 되는, 귀신으로 갔다가 나중에 만신이 돼. 자꾸 자꾸 귀신으로 오래되면 만신이 되는데, 그러면 사람 한 사람이, 한 사람 몸에 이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귀신 식솔이 한 천 명을 거느리고 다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만약 이 의사한테 해코지를 하면 천 명의 귀신이 나를 괴롭힙니다. 그 어떤 귀신은 와서 나 몸에 암이 돼버려요. 어떤 귀신은 자궁에 들어앉아가 자궁암이 돼버려요. 뭐, 그러니까 온갖 병이 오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을 해코지 한다면 살 수 있다 없다? 없어. 아니, 살 생각하지 말아야 돼. 네. 그런데 윤회를 안 하려면, 이 윤회를 안 하려면, 윤회를 멈춰버리려면 허경영에게 영을 받아버리면 윤회는 멈추는 거야. 그리고 허경영을 부르면은 죽어서 바로 윤회에서 벗어나고 그냥 백궁으로 올라가. 도솔천이나 욕계 육천도 갈 필요가 없어. 욕계 이십팔 천, 욕계 세 개 십팔 천, 무색계 사천 갈 필요가 없어. 허경, 그래서 허경 얘기가 나중에 세계적으로 퍼져요. 그래서 이 칠십억을 구해내려고 하는 거예요. 내가 왜 왔냐면, 잘 봐요. 인간을 만들어 놓은 인간들이 상향선을 얻어서 이렇게 백궁으로 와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이 시점에서 이렇게 내려가는 사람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예요. 전생에는 인간으로 왔는데 그 다음에는 더 나쁜 놈으로 태어나. 더 나쁜 놈으로 태어나. 점점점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. 그럼 이게 일로 오는 자는 찾아보기가 드물어. 근데 어떻게 되겠어요? 그냥 와서 야, 이러다가는 요 우리나라 군대 올 사람 하나도 없겠다. 신체검사 너무 까다로워서. 신체검사 면해주는 거야. 인간은 상향하는 인간과 하향하는 인간이 있는데, 하향선을 가는 인간이 있는데 대부분이 하향선을 가. 지난번에는 우리의 아버지들은 죄 안 지고 살았어. 근데 그 아들들은 정신없어. 활동하고 도박하고 막 바람 피고 다니고 지금 정신없어. 그러면 이게 자식들이 진화되어 갈수록 도둑놈이 다 돼가는 거예요. 맞아, 맞아요. 근데 우리 십 대 손 올라가서 보면 천사야. 요만한 고구마 하나 가지고도 이웃하고 놀아먹고, 아니, 이 양반들이야. 하루 종일 다른 동네 가지고 여자 구경한다고 집안 사람 뿐이야, 말해. 바람 한번 피울 수도 없고, 기차도 없고, 차도 없고, 외지에 가는 일도 없고, 평생 그 마을에 태어나서 그 마을에서 죽는데, 그 마을에 무슨 여자하고 바람을 피우겠어?
전부 지 며느리, 지 조카 며느리, 지 오촌 며느리, 육촌 며느리, 여자라는 건 전부 며느리들 뿐이고 집안 조카뿐이고. 맞아 맞아. 그 동네에서 외지 한번 가지 않고 그것을 주고 여자들도 누가 바람 피운 여자가 있노? 거기 뭐 간음한 여자 있나? 없어요. 그 사람들은 천사급이야. 좋았는데 이게 점점 내려오네. 올라올 사람은 없어요. 그럼 내가 특단의 조치를 해야 되겠어, 안 해야 돼?
해야 됩니다.
와가지고 그냥 내 이름 불러. 내 이름 부르는 자는 죄를 무서워서 안 지어. 그렇게 안 그러세요? 내가 이런 말을 해주잖아.
아주 간단해.
어, 한 사람당 천 명 이상의 조상 귀신이 붙어 있는데 내가 이 사람한테 욕을 했다? 집안 밤에 잠이 안 오고 시끄러워져. 벨 어디가 안 아프던 데가 아프고 난리야. 귀신들이 막 괴롭히는 거야. 가다가 괜히 교통사고 나? 귀신 장난이야. 괴롭혀버려. 그럼 그놈 아주 매장을 시켜버려. 근데 남의 집 딸을 막 간음을 해놓고 시집도 안 가고 장가도 안 가면서 여자를 발로 차버리고 이러면 그 집안에 원한 맺힌 귀신이 있어 없어요? 저 자식 저거 내가 가만두나 봐라. 그래 안 그래?
네.
그래서 결초보은. 결초보은이 뭐지? 결초보은 알아 몰라요? 응? 결초보은이 뭐예요?
네. 풀을, 풀을 엮어서 이렇게 발에 걸리게 만드는
결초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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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초. 어? 보온.
풀을 엮었지. 풀을 엮어서. 음, 발에 걸리게 해서 은혜를 갚아.
아 이거 풀을 엮어서 발에 걸리게 해가지고 은혜를 갚았어. 그러니까 옛날에 어떤 노인이 그냥 자기를 너무 많이 도와주니까 죽어가지고 귀신이 돼가지고 그 장군을 도와주는 거야. 그 장군이 자기를 많이 도와줬어. 그러니까 가만 보니까 저 장군이 저 전쟁 가면 죽겠거든. 귀신이니까 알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그냥 그 장군 전쟁터 가는 그 쪽에 저쪽 적군들이 오는 지역에 풀을 다 묶어놓은 거야. 그 말이 막 달려오다가 전부 다 쓰러져가지고 막 말이 다 쓰러지거든. 그러니까 이 주의 장수 이게 웬일이야. <laughs> 말들이 오는 말마다 다 쓰러지네. 귀신이 해놓은 거야. 그래 안 그래?
네.
그래가지고 자기 은혜를 갚아준 거야. 그 사람이 평소에 좋은 일을 해야 돼, 안 해야 돼?
예.
귀신들이 따라다닌다는 걸 좀 믿으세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죄 안 지어. 죄 안 지어. 절대 사람은 혼자가 아니야. 벌써 이분의 어머니가 이 어떻게 키워보세요. 저승 못 가고 인간의 몸을 못 받은 어머니도 있어. 그러면 이분 뒤에 따라다녀. 자기 마누라한테도 천명의 사돈댁 귀신이 붙어 있는 거야. 보통 자기 마누라한테 죽을 때까지 반지가 천 개 정도는 가야 돼요. 돈 몇십만 원이면 옛날 돈 십만 원이면 금반지 만들잖아. 금 만들어서 생일날도 갖다 하나 주고, 또 기분 좋은 날 있으면 마누라 또 뭐 좋은 일 있으면 또 가서 반지 하나 갖다 주고, 그래. 마누라가 반지를 한 천 개는 가지고 있어야 그게 정상적인 남편이야. 또 수시로 금반지나 이렇게 돈이 되는 거, 나중에 황금 생기는 거, 그런 걸 자꾸 자꾸 여자한테 사주면 그거 금반지가 이만큼 모이잖아. 그러면 이게 전쟁이 나도 돈보다 좋아.
그거 가지고 다 식솔 먹여 살릴 수 있어요. 현찰은 쓸모가 없어집니다. 아무도 안 받아. 근데 갑자기 뭐 금붙이를 준비할 수 있나? 평소에 마누라한테 보험을 들어놔. 수시로 그냥 반지 한 개씩. 뒤에 있을 때마다 기분 좋으면 금반지 한 개. 그래 안 그래요? 술 한 잔 먹는 값이야. 왜 여자들한테 금반지를 안 해주냐고. 여자들은 남편이 갑자기 교통사고로 죽어버리면 현금이 없을 때는 유사시에 금이 최고야. 또 전쟁에 나면 남편들 전쟁터 불려가버리면 남자들 가버리면 여자가 금덩어리 이만한 거 있어봐야 못 팔아먹어. 맞아 맞아. 그거 내놨다가 뺏기니까 금가락지 이런 거 한 천 개만 있어봐. 그냥 걱정이 없어. 술 먹을 돈 아껴가지고 여자한테 반지를 해줘. 금반지를. 자꾸 자꾸 디자인도 다른 거 가지각색을 사가지고 <laughs> 갖다 놓으면 그것을 어 그거를 재놓으면은 남편이 혹시 뭘 잘못하더라도 할 말이 없어요.
그 뭐, 어디, 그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.
어.
간혹가다 남편이 뭐 큰 실수해도 여자가 세게 몰아치질 않아. 봐줘버려. 맞아 맞아요.
맞습니다.
어제 금반지 사준 마누라 남편 있냐? 이렇게 얘기하면 <laughs> 조용해지는 거야. 맞아 맞아. 그래서 나는 남자들이 참 내가 여자하고 살아서 뭐 맨날 사주고 있네 정말. <laughs> 그게 중요하게 말을 하면 뭐하노? 그런 것만 사줘봐. 시비 안 걸어요. 그러면 조상귀신, 처갓집 조상귀신이 무조건 그 사람 장사는 안 망하게 만들어줘. 그 사람 가는 길에 막 보초를 서고 난리가 나는 거야. 결초보은하느라고. 어? 그래 안 그래? 그런데 그 외동딸 시집 보내놨더니 시체를 두드려 패고 싸우고 막 갈세나고 막 무슨 노동자 대리 취급하듯이 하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그거는 물질이지만 반지를 자꾸 사주면 좋은 일이 있어. 목걸이도 사주고 반지도 사주고 막, 막 여자가 막 입맛대로 올라가면서 앞으로 쓸 수 있도록 사주는 거야.
내가 말한테 캤죠.
집당자, 당신이야. 집당자. 집에 있는 신이 제일 무서워, 당신. 그러니까 아 맞아 맞아. 이 집당자가 아 이게 당신이지 뭐야 당신. 그래 안 그래?
킬이야.
아 집에 있는 신이 당신이야. 여보 당신이야. 그러니까 신을 집에다 두고 뭐 어디 가서 신을 찾으러 돌아다니는 거야. 나는 영이야. 하늘에서 온 영이고 신은 마누라가 집에 있는 여자가 신이야. 여자를 여자가 사람을 만들어 안 만들어? 그 여자가 사람을 만드니까 아담이 신이 아니라 하와가 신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일본 유대인들은 남자 신을 안 부르고 여호와라고 그러잖아. 여호와. 응? 여호와. 이게 뭐요? 이게, 이게 무슨 말이요? 여자의 자궁을 여와라고 그래. 그럼 여와가 누구요? 태초에 지구천한 저 우리 저 이거 아까 하도 만드는 누구야? 하도 만든 사람. 복희. 복희 마누라야 여와가. 이 여와를 유대인들이 지금도 여호와라고 불러. 여호와. 이게 신이라는 거야. 여호와. 이 여호와를 여호와라고 불러요 지금도. 그, 그 사람들이 여자를 신으로 받고 있는 종교가 유대교야. 여호와야. 여자의 자궁.
요 안에 점 보이죠? 요, 요게 사람이야. 그 여자는 사람을 만들어내는 신이야. 아무리 남자들이 백 명이 모여있어도 여자 하나 없으면 자손 있어 없어? 그 여자 자궁을 빌려야 돼. 그 여기 신들이 앉아있는데 신들 뒤에 또 귀신이 주름주름 매달려 있어요. 근데 우리는 귀신을 잘 보이려면 계속 반지를 갖다 주면 되거든요. <laughs> 아니, 설법이 필요가 없고 사랑이 어쩌니 필요가 없어요. 술 먹을 돈 있으면 반지를 사. 금은방을 가서. 그러나 마누라한테 받게 안 받겠더라도 계속 갖다 줘. 그럼 그게 모이잖아. 모이면 마누라 태도가 바뀌어. 태도. 내 말 이해가시죠?
예.
예. 좀 그렇게 합시다. 뭐 돈이 없더라도 여자한테 반지를 자꾸 앵기다. 마누라가 반지 천 개를 안